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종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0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스바 여왕이 주님의 이름 때문에 유명해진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서 여러 가지 어려운 질문으로 시험해 보려고 솔로몬을 찾아왔다. 여왕은 수많은 수행원을 데리고 또 여러 가지 향료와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싣고 예루살렘으로 왔다. 그는 솔로몬에게 이르러서 마음속에 품고 있던 온갖 것을 다 물어보았다. 솔로몬은 여왕이 묻는 온갖 물음에 척척 대답하였다. 솔로몬이 몰라서 여왕에게 대답하지 못한 것은 하나도 없었다. 우리는 솔로몬이 일종의 새로운 아담처럼 등장했었다라는 사실을 지적했어요. 아담이 가졌던 뛰어난 능력은 모든 동물들에게 이름을 지어줄 수 있었다는 데서 표현되었었어요. 이름을 지어준다라고 하는 것은 통치력과 제어 능력을 가졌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 수만 가지의 동물의 이름을 주었다는 것은 이 아담의 이 뛰어난 지혜와 능력과 통치력을 보여주는 그런 표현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제 솔로몬의 지혜가 모든 식물과 동물들에 대해서 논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표현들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면서 함께 생각을 해본다면 이 아담과 비슷한 지위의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스바 여왕이 수만 가지의 예물을 들고 예루살렘으로 와서 마음속에 품어 있던 온갖 것들을 물었을 때에 막힘없이 대답한 것은 이 세계의 진리와 통치 능력을 완숙하게 사용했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스바 여왕은 솔로몬이 온갖 지혜를 갖추고 있는 것을 확인하고 또 그가 지은 궁전을 두루 살펴보고 또 왕의 식탁에다가 차려놓은 요리와 신하들이 둘러앉은 모습과 그의 관리들이 일하는 모습과 그들이 입은 제복과 술잔을 받들어 올리는 시종들과 주님의 성전에서 드리는 번제물을 보고 넋을 잃었다. 여왕이 왕에게 말하였다. 임금님께서 이루신 업적과 임금님의 지혜에 관한 소문을 내가 나의 나라에서 이미 들었지만 와서 보니 과연 들은 소문이 모두 사실입니다. 내가 여기 오기 전까지는 그 소문을 믿지 않았는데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니 오히려 내가 들은 소문은 사실의 절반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임금님께서는 내가 들은 소문보다 지혜와 복이 훨씬 더 많습니다. 스바의 여왕이 본 것은 화려하고 아름다우며 영광스러운 것들입니다. 새로운 아담처럼 보이는 솔로몬의 탁월함과 능력을 이 모든 것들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스바 여왕은 그 모든 것들을 의심했었지만 직접 보고 들음으로써 사실임을 확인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것처럼 이 솔로몬이 완벽한 왕은 아닙니다. 그 안에는 잔인하고 또 냉혈한적인 인간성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가능성의 영역처럼 보이기도 해요. 솔로몬은 아직 완전한 우상숭배로 빠졌다거나 냉혹한 군주로서 사람들을 다루는 방식으로 그렇게 잔인무도하게 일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직 가능성이 있을 뿐인 거죠. 아담 또한 영원히 살 수 있었던 가능성과 죄를 짓지 않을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선과 악을 알게 해주는 나무를 먹기 전까지 아담이 누릴 수 있는 것은 에덴의 모든 것이었어요. 스바의 여왕이 본 이 솔로몬의 영화로움은 아직 완전하지 않은 가능성의 영역에 놓여 있는 그런 인간 왕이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 봐야 합니다. 임금님의 백성은 참으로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임금님 앞에 서서 늘 임금님의 지혜를 배우는 임금님의 신하들 또한 참으로 행복하다고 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임금님의 주 하나님께 찬양을 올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임금님을 좋아하셔서 임금님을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좌에 앉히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영원히 사랑하셔서 임금님을 왕으로 삼으시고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이 스바의 여왕이 느끼고 보는 것은 이 지혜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사실 신정통치 국가여야 하는 이스라엘의 참된 주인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표방하는 이스라엘이기 때문에 누가 보더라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담 또한 이 하나님이 주인이신 동산에서 대리 통치자로서 역할을 할 때 영광스러운 에덴의 모든 것을 다스릴 권한과 능력이 있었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전적인 통치 아래에서 이스라엘은 공평과 정의로 더욱 풍요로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리자로서 솔로몬이 세워져 있는 거죠. 우리가 9장에서 살펴봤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고 온전히 그 안에 머무르려고 하는 그 상태와 방향성이 흔들리지 않아야 이 복은 지속될 겁니다. 그런 다음에 여왕은 금 120달란트와 아주 많은 향료와 보석을 왕에게 선사하였다. 솔로몬 왕은 스바 여왕에게서 받은 것처럼 많은 향료를 어느 누구에게서도 다시는 더 받아본 일이 없다. 오빌에서부터 금을 싣고 온 히람의 배들은 대단히 많은 백단목과 보석을 가지고 왔는데 왕은 이 백단목으로 주님의 성전과 왕궁의 계단을 만들고 합창단원이 쓸 수금과 하프를 만들었다. 이와 같은 백단목은 전에도 들여온 일이 없고 오늘까지도 이런 나무는 본 일이 없다. 솔로몬 왕은 스바의 여왕에게 왕의 관례에 따라 답례물을 준 것 밖에도 그 여왕이 요구하는 대로 가지고 싶어하는 것은 모두 주었다. 여왕은 신하들과 함께 자기 나라로 돌아갔다. 이야기는 꽤나 의미심장한 결말로 맺어집니다. 이전에 히람은 솔로몬에게 금 120달란트를 바치고는 쓸모없는 땅, 이 가불을 받았어요. 그런데 스바 여왕은 똑같이 금 120달란트와 향료와 보석을 선사하니까 13절에서 여왕이 요구하는 대로 가지고 싶어하는 것은 모두 주었다라고 말합니다. 무엇이 달랐던 걸까요?
11절 12절에 갑자기 삽입되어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이 히람의 배들의 설명을 보면 히람도 금과 함께 이제 백단목과 이 보석을 가지고 오는데 그것들이 성전에 사용되었다라고 그렇게 표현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분명히 가치 있는 일에 사용된 것은 맞아요. 그런데 스바 여왕으로부터 받은 보물과 향료는 어디에 사용되었는지 기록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솔로몬의 재산이 되었으리라고 예상할 뿐이죠. 여기에서 점점 이 솔로몬의 부유함과 부강함이 강조되고 예배와 경건에 대한 설명들이 사라지는 것을 보게 될 겁니다. 솔로몬은 분명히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성전과 자신의 왕궁에 놓인 보좌 사이에서 그 가치를 점점 자신의 왕궁에 놓인 보좌에 놓기 시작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새로운 아담은 새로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눈길을 보냅니다. 자꾸만 보이는 힘과 돈과 명예는 솔로몬의 내면을 건드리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연약한 존재라는 점을 다시 한번 인정하죠. 우리는 솔로몬처럼 눈앞에 보이는 성공과 명예와 칭찬에 너무 쉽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우리를 우리답게 만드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 뿐인데도 끊임없이 우리 스스로 왕좌에 앉으려고 기회를 노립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스스로 칭찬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배제한 채 살아가려고 하지 말고 전적으로 하나님만 선택하길 소망하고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이 우리의 삶의 끝까지 열매 맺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솔로몬이 가능성의 영역에서 실패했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능성, 이 부활의 가능성, 영원한 가능성을 소유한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는 그 삶에서 반드시 우리는 가능성이 아니라 합당한 열매, 그 부활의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주님만 선택하기를 소망하면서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우리가 이 가능성의 영역에서 이 세상의 것들을 바라보고 이 세상의 것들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참되고 영원한 결과물인 그 부활과 영생에 우리의 기쁨과 소망을 유일하게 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이 끊임없이 이 세상의 즐거운 것과 좋은 것들을 향하여 눈길을 보내려고 할 때에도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시선과 방향성이 하나님만을 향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향하여서만 고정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행하시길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